자, SFA 반도체. 오, 어, 지금 뭐, 그냥 차트 지지 정말 잘하죠? 진짜 쏠 것처럼 형성되고 있어요. 우선 제가 뭐, 이제 목표가랑, 뭐, 순절가, 뭐, 추가 매수가, 대응전략 싹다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재료 알아야 돼요, 재료. 어떤 재료가 시장에 풀려있어서 얘를 올려줄 수 있냐, 어, 이걸 먼저 말씀드리고, 어, 이거 좀 알려드릴 테니까 항상 말씀드리죠? 재료를 알아야지 대응을 할수 있다. 그래서, 어, 이 재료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제, 아이폰을 차단한다, 중국에서. 이제, 이중 반도체 전쟁이, 어, 일어날 거다 하면서, 어, 이제 계속 이슈가 되고 있죠. 근데, 생각하신 게, 아니, 반도체 전쟁이 일어나면은, 반도체에, 어, 타격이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물음표를 짓는 분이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는 달리 생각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중국도 현재 반도체를 정말 잘 만드는 기업, 자, 이런 나라예요. 거의, 자, 우리나라를 통미까지, 쭉 이렇게 왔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야 되는데 미국도 그만큼 중국을 견제해야되는게 상황이 맞아요. 그런데 우리나라도 중국의 반도체를 수출하지만은 이 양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중국의 반도체를 수입한 나라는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국이 지금 제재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다가 뭐예요? 이렇게 미국이 제재를 하면은 중국에서 수입하는 반도체를 쓰는 나라들 있잖아요. 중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아 미국의 미국의 우호적인 나라들. 그런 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중국 걸 쓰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걸 쓰는 확률이 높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나라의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재료로 여러분들이 풀을 하셔야 된다. 자, 그리고 다음 걸 보면은 이번에 영국에서, 이 ARM이 영국 회사죠. 얘네가 낯싸게 상장을 했는데 엄청나게 올랐어요, 진짜. 지금 반도체가 안 좋다 이런 얘기가 나오지만은 얘가 상장하고 제대로 반도체에 대한 이좀 시그널을 보낸 거죠. 정말 이제부터 제가 누누이 말했지만은 하반기부터는 반도체를 우리가 진짜 잘 보아야 된다. 이 반도체 재료가 지금 너무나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냥 사야 돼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 반도체 이 자체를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우리 삼성전자, 뭐 sk 하이닉스 뭐 이런 애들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얘들을 살게 아니에요. 진짜. 뭘 사느냐 관련된 기업들을 사야겠죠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서 삼성전자가 오르면은 어떤 게 수익을 받을까 큰 손들은 어떤 걸 담냐 이게 가장 포인트입니다 자 삼성전자 우리가 들어가서 구만전자 만들어봐요 이케아 20% 수익이에요 지금부터는 맞죠 20%도 못 먹어요 너무나 느릴 거예요 그런데 여기 관련된 장이 기업들 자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소부장 기업 반도체 소부장 기업 뭐냐 소재, 부품, 장비 기업이에요. 얘들을 담아야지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벌수 있다. 삼성전자 10%올때 얘들은 30에서 50 최소 오릅니다. 진짜. 대장주가 되면 70, 100도 가겠지만은, 대장들이가, 대장주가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까지는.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 이 종목이 대장이 되면 진짜 제대로 먹는 고 대장이 안 되더라도 30%는 최소 먹을 거다. 이게 포인트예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면은, 자, 보세요. 삼성전자가 오를 수 있냐, 이게 가장 포인트겠죠. 3분기부터 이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반도체 업황이 계속 추락하고, 이제 코로나를 딛고, 이게 바닥을 찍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이 오겠죠. 맞죠? 그런데 문제는, 요게 원형, 원형 상승형이라고 원 원형 상 해가지고, 반도체 업황에 대한 차트, 반도체 차트가 이렇게 변해 있어요, 지금. 제가 하반기는 무조건 반도체를 주목해야 된다고 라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3분기부터 지나서 이제 4분기부터 재고 조정이 끝났습니다. 이제부터 싹다 생산이에요. 100% 생산한다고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냐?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이 4분기에 찍힐 거다. 3분기까지는, 특히 2분기까지는 엄청나게 하락했어요. 근데 3분기 어느 정도 회복세가 보이면서 4분기에는 영업익이 이3조 이상 나올 거다 이러면은 얘기가 다르다는 거죠 삼성전자가 이렇게 오르면 수혜주는 당연히 더 많이 오르겠죠 어떤 거다 반도체 소부장 기업들이 많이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거 봐야 되는데 자 그런데 이런 재료를 여러분들이 찾아 봐야겠죠 근데 빨리빨리 캐치하기 어렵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실제로 맞죠 그런데 뭐요 저는 소통방에서 이런 걸다 알려드리고 있죠 뭐, 이런 주요 뉴스, 거기에 대해서, 뭐, 진짜 괜찮은 종목도 알려드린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장담하는데, 제가 운영한 소통방만큼 퀄리티 있고, 여러분께 잘 알려주는 소통방은 없어요, 진짜. 모든 사람들이 다들 그래요. 이런 소통방 지금까지 하나도 없고, 지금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서 제가 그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가. 자, 제가 소통방을 두 개로 운영하고 있어요. 어, 텔레그램과 카톡도 운영하고 있는데, 우선은 텔레그램을 좀 먼저 설명, 보여드리면은, 진짜 항상 뭐 주요 뉴스 이렇게 올려드리고 근데 뉴스 제로 다 올려드리잖아요 중요한 거 근데 문제는요 다른 텔레그램에서는 이걸 안 줘요 뭐냐 괜찮은 종목이 된 매수를 알려줘야겠죠 그러니까 저희 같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은 여기 어 이제 매수 신호 보시면은 진짜 매수하라고 여러분께 추천주를 드립니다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 또 매수 를 이것도 다 수익 난 거인데 어떻게 보면은 진짜 증거가 다 남아있어 제 채널에는 보시면은 진짜 여기 보세요 여러분들 매도했을 때 수익 나오고 축하한다고 어, 따라오시는 분들 축하드린다고 보세요 여러분들 머큐리도 아까 보여드린 거 매수 신호 그러니까 근데 문제는 뭐예요? 다른 놈들 뭐 흔히 뭐소통방 운영한다면서 하는 놈들 그냥 뉴스 하나 딱 끼워놓고 뭐하죠? 어, 뉴스 끼워놓고 자기가 알려줬대요 그리고 수익 난거이 수익 증가 얼마 올랐냐고 아니 정확히 매수를 하라고 매수 신호를 주고 해야지 이거에 대한 수익률을 다른 사람들이 알지 사라고 한 말도 안 하고 그냥 뉴스 한개딱 띄워놓고 좋은 뉴스라고 이거 왜안 샀냐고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한 놈들이 천지예요 진짜 맞잖아요 이렇게 정확히 여러분들이 알수 있게 신호를 드려야지 뭐 이걸 또 검증을 하지 뭐 검증도 아무것도 안 돼요 다들 뭐 소통 방 같은 거 보면은 그래서 뭐 이런 것도 알려드리고 그리고 뭐 간혹가다가 또 제가 리, 여러분들 보시라고 리포트도 올려드립니다. 어떡하죠 이제 보시면은 뭐 이제 삼성 뭐 전기 이런 거 치면요 제가 리포트 여러분들 보시라고 이렇게 막 리포트를 막 올려 드려요 이렇게 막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위에 여기 검색 버튼 있죠 그러니까 필요하신 종목 어, 명 입력하면요 막 이렇게 파일이 올라올 겁니다 그러면은 그거 보시고 어, 리포트도 보고 좀 리포트 보시면서 투자에 대한 또 생각도 하시고 보세요 중요한 뉴스 알려드리고 재료죠 거의 그냥 어떤 걸 주목해야 되는가 그리고 종목도 드려요. 종, 괜찮은 종목이 있으면 종목도 드리고 하라고 아예 매수 신호를 드리 신호를 여러분들 보시고 그리고 리포트 올려드리고 이런 채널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맞죠? 그래서 어이 소통방은 제가 여러분들이 들어와서 눈팅 만 하신 눈팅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 못해요. 그러니까 제가 올리는 자료만 바로바로 바로 보실 수 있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는 꼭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진짜. 어, 그래서 또 하나 또 제가 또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다고 했죠. 카톡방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어 이제 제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카톡방 운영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뭐예요 여러분들 제가 똑 여기서 이텔레그램에 나가는 거 내용 똑같아요 근데 추가로 뭐죠? 여기는 진짜 우리가 소통하는 방이에요 모르는 거 질문하고 맞죠? 모르는 거 질문하고 뭐 이제 또특이사항이나 이런 거 대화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솔직히 여기 오면 자료 보기가 불편하죠 맞아요. 요 사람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막 보시면은 막말 많이 하십니다. 여기서 막말 많이 했어요. 여러분 궁금한 거 많다고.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좀 소통을 어 하면서 재미있게 주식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들어오셔도 된다. 하지만 문제는 정말로 자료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텔레그램이 보기가 편하기 때문에 어 텔레그램은 웬만하 들어가 계시고 진짜 나는 좀 재미있게 소통하면서 주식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어, 카톡방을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 둘다 어, 들어오시는 것을 <laughs> 이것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근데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들 이거 들어온 방법은 뭡니까 간단해요 전화번호 딴데 보면 문자 남기라고 하죠 뭐 이상한 또 문자 남기면 영업사원 전화와 가지고 뭐 사람 뭐 가입해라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전화를 왜요 해 개인 정보 털리게 맞잖아요 문자 왜 남겨요 그래서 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보시면요 그냥 여기 더보기 누르면요 바로 밑에 링크 있어요 텔레그램 링크랑 카톡 링크 있어요 그냥 그거 눌러서 바로 들어오시면 돼요 진짜 요 동영상 보이시죠 여기 나온 거처럼 간단해요 들어온 거 정말 간단하고 어렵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좀 이렇게 간단하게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개인정보 털릴 일 없... 그... 털린다는 말 표현보다는 개인정보 생각 안 하지도 그냥 바로바로 바로 여러분들 왔다갔다 하셔도 되고 오셔서 눈팅 하시라고 그래야지 여러분들, 어, 이 정보를 보면서 투자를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어, 드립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이제, 소통방을, 여러분, 들 들어와시기를, 어, 정말로 추천드리고, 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제가, 어, 종목 분석을 해드려야겠죠. 자, 그러면 이제, SFA 반도체. 자, 여러분들, 얘가 뭐 하는 애들이냐, 어떤 거 만드는 애들이냐, 이걸 빨리 알아야겠죠. 얘들은 이제 반도체 조립할 때이 테스트 어 테스트 제품을 주력으로 생산하는 반도체 후공정 전문 업체예요. 말 그대로 장비주예요. 자, 항상 말씀드린 게 반도체도 중요한데 이 반도체에서 공정 중인 가장 중요한 게자 뭐죠? 후공정이다. 그래서 후공정에 들어가는 업체들을 정말로 주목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해요. 얘들이 삼성전자도 있고 SK 하이닉스 또해외 마이크론 이런 쪽에 반도체 업체들에게. 반도체 패키징 솔루션을 제공한 녀석들이에요. 진짜 옛날에 주가 가 정말 괜찮았어요. 어, 지금도 어 업황 좀 죽다 보 죽다가 한번 살아나서 생각보다 이제 얘들이 오좀 어, 실적이 괜찮거든요, 진짜. 이번에는 좀 확실히 상반기가 진짜 안 좋았어요. 감산하고 있을 때 가장 안 좋은 게 뭐다? 소부장 업체예요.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감산 뭐 이제 재고 쌓이고 하면은 얘들이 가장 죽어요, 진짜. 생산량을 줄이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지금 이제 후하 제가 말했죠 하반기부터는 달라진다. 그래서 이번 3분기 실적이 회복세에 들어갔다. 당연히 흑자 전환 그냥 끝나겠죠. 그리고 뭐다 4분기에 삼성전자조차도 100% 가동률 돌리면서 어 흑자 영업이익을 3조 이상 낸다니까. 그러면 거기에 수혜받는 소부장 업체들이 엄청나겠죠. 삼성전자 10%올때 아까 말씀드렸죠. 얘들은 30% 오른다. 그러면은, 이작년에 매출보다 훨씬 더 나올 건데, 근데 문제는 얘들이, 그럼 적정 주가는 뭘까? 이게 중요해요. 반도체 업체 중에서도 펀더멘탈로 보더라도 PER를 계산할 때 어떤 거는 적정 주가가 이 정도고 어떤 거는 이 정도예요. 15배, 17배, 뭐, 20배. 보통 15배, 20배 사이 돌아가는데, 지금 나왔고, 내년에 실적 이런 거 등등 봤을 때, 지금 지점 일단 가장 진입 시점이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여기서 추가 매수하면 됩니다. 요 어디에요? 4,700 구간에서 추가 매수를 한다 생각하고 들어가면 돼요. 어, 혹은 여기서도 빠질 확률도 있기 때문에 5,400원에 매수하셔도 되는데 거의 뭐안올 확률도 없죠. 그래서 지금 이미 올 거면은 왔어야 되는데 안 온다고 보니까 다음 주부터 진짜 이거 엄청날걸요. 기간도 매집 장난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사서 어, 추가 매수가 어, 대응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보통, 이제, 여기 끝에 물려있으신 분이나, 여기 물려있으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매물 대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추가 매수해서평단가 빨리 낮추어야 돼요. 그러면은, 우리는 목표가 얼마까지 가면 되냐? 자, 일, 일단, 1차 목표가 6,400원이에요. 1차 목표가 6,400원입니다. 그리고, 2차 목표가, 어, 얘를 얼마 둘 거냐? 얘는 한 7,200원 정도. 부분에, 어, 매도하면 돼요. 그럼 이거 우리 매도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하겠죠? 맞죠? 자, 100 중에 5, 반만, 절반만 1차에 매도합니다. 그리고 2차에 절반 매도할 건데, 얘가 여기를 찔렀다가 내려올 확률도 있어요. 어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제로기 때문에 한번더 비중 싣고 올리면은 일단 수익 확보됐기 때문에 한번더또 먹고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항상 투자는 계획적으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리스크도 생각을 해야 된다. 이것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냥 귀찮으신 분들은 1차에 싹다 매도하셔도 되는데, 저는 보통 이렇게 한다. 이게 좀수익면에서 좋고 슈팅하면 제대로 나오는 구간 오면요. 여기까지 그냥 갑니다. 그걸 알고 계실 것 같고. 그래도 여기는 좀 괜찮아요, 진짜. 말씀드리. 아무튼 뭐 이런 좋은 정보 어, 종목들도 다 소통방에 알려 드리니까 항상 소통방을 어 들으셔서 주시하고 계셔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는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소통방에서 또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